최은지 리시브 흔들립니다. 오지영이 거들었고요. 어려운 공격 시도 알레나. 뽑아줍니다. 다가갑니다. 레프트 공격. 알레나 공중에서 페인트. 점토스. 유서연 직선을 보면서 때립니다. 이번에도 범실.
나갔어요. 지금 수비나 리시브는 나쁘지 않은데 공격에서 결정이 안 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네요.
예. 글쎄요.
도로공사는.
아직 경기의 초반이긴 합니다만 특히 레프트 쪽에서의 공격 성공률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네, 그렇죠.
후투해주고 있습니다. 날카로운 서브 들어올리는 수비.
넘어갔어요.
임명옥부터 공격 출발. 다시 왼쪽으로 이번에 득점.
짜임새가 있네요. 이원정 세터 사실 팔꿈치 부상 이후로 조금 흔들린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오늘 경기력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고요.
예. 자, 일 세트 한참 동안 열리지 않았던 왼쪽의 공격, 그 문을 열었습니다. 여전히 웜업 존에서 버티고 있는 이바나, 아직까지는 출장을 못하고 있습니다. 문정원 오픈. 선수들 빠르게 움직여줍니다. 정대영의 수비, 유서연 이 단. 대각선 때렸습니다.
어, 나이스 디그예요.
왼손으로 오지영 이 단. 정한 선수가 아차 싶은 표정을 짓습니다. 오버핸드 리시브. 유서연 강하게 직선으로 뽑아냅니다.
정말 유서연 선수 점프도 좋고요. 야무지게 공격하는 스타일이에요. 케이지씨 인삼공사엔 최선아가 있다면 한국도로공사에는 유서연이 있거든요.
예. 아, 재빠르게.
비슷한 스타일의 선수들이에요.
낮고 빠르게.
네, 그렇게 나야 되는 상황에 코트를 벗어나는 걸 봤을 때는 지금 조금 컨디션이 떨어진 모습이에요.
예. 일 대 영. 최은지, 이재은. 공격은 알레나. 두 팔을 펼치면서 디그 성공. 박정아 오픈 스파이크. 자, 일 대 일 맞대결에서 유서연 선수의 공격을 차단했습니다. 백에이. 알레나 후위 공격 막혔습니다. 지금은 임팩트가 이루어지는 순간 각도가 너무 꺾였습니다.
레나 선수가 글쎄요, 컨디션이 아주 완벽해 보이지 않거든요.
예.
지금 전이 최은지 선수를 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자, 오히려 지금 일 세트보다 알레나 선수의 공격 성공도 비디오 판독을 쓰지 않았습니다. 짧게 떨어지는 서브. 최은지 밀어넣기. 유서연 퀵 오픈. 앉은 자세로 수비를 거듭니다. 이번엔 오픈 스파이크 앞쪽으로 떨어집니다.
지금 블로킹 커버를 정확하게 도로공사 선수들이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득점을 갖고 갑니다.
예. 이 세트 현재 스코어 팔 대 칠 한 점 차. 잠시 후에 돌아와서 중계방송 이어드리겠습니다. 김천입니다. 유혁의 서브. 오버핸드 리시브 불안합니다. 뒤쪽에 수비수 있습니다. 최은지. 이번엔 강타.
유서연 오픈 스파이크 반대각으로 떨어집니다.
어... 디그도 좋았고 박정아 선수가 어려운 볼 유서연 선수에게 잘 전달해줬어요.
예. 자, 일 세트에 박정아 선수가 있었다면 이 세트 초반 유서연 선수의 공격력이 살아납니다. 아, 박정아 선수가 이번에는 살림꾼 역할까지 해줬어요.
됐기 때문에 잡기는 어려웠죠.
들어 올립니다. 세팅 유서연 마음먹고 때립니다.
어허. 비교적 단신인 유서연.
아,
알레나 선수가 직선을 조금 비웠기 때문에 그것을 놓치지 않습니다.
예.
보시죠. 직선이 비어 있었거든요.
아, 알레나를 앞에 두고 놀라운 플레이를 펼쳤습니다.
영리합니다.
십일 대 구. 벗어났습니다. 아, 지금도 각이 크게 휘면서 떨어지긴 했습니다만 유서연의 서브.
자, 지금 서브로 강타를 넣는 건 맞는데 템포가 너무 빨라. 네. 나가서 좀 천천히 넣으라고. 네. 자, 다시 집중해야 돼. 다시. 네. 고!
김종민 감독 이야기는 서브를 강하게 가는 건 좋다.
예.
그치만 팔 초를 다 이용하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리고 이원정 세터에게 박정아 선수.
향했습니다. 박정아. 공격도 한송이 밀어 때립니다.
어, 나이스 디그.
왼쪽 오픈 스파이크! 이번에도 마무리 짓습니다.
이런 것들이 무서운 점이에요. 외국인 선수가 빠졌을 때 국내 선수들의 이 단합이라든지 응집력이 살아나면 상대는 어려움을 겪을 수 있겠죠.
네. 시간이 지날수록 김종민 감독의 박수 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 김천입니다. 만나본 이바나 선수는 지금 성적이 안 좋아서 좀 슬프긴 하지만 계속 스스로 좀 포지티브, 긍정적인 생각을. 한송이 서브 좋아요. 유서연 C 섞어. 자, 이번엔 범실이군요.
나갔어요.
유서연 선수 개인 연속 득점 행진이 여기서 멈췄습니다.
유서연 선수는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이원정 세터 볼이 조금씩 빠져나가고 있거든요.
예. 자, 길게 보면서 유희옥 선수 쪽으로 겨냥을 해봤습니다만.
도로공사 팀에서 블로커 터치아웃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하였습니다.
자, 오늘 경기를 통틀어 첫 번째 비디오 판독 요청입니다. 블로커의 손을 확인합니다.
확인 결과 노터치로 판독되었습니다.
네, 맞지 않았어요.
네, 맞지 않고 나갔고요.
그냥 벗어났습니다.
이원정 세터 조금 더 차분하게 공격수한테 맡겨야 돼요.
예.
유서연의 공격 범실 십육 길게 세팅합니다. 다시 유서연 두 번째로 득점.
그렇죠. 지금처럼 편안하게 올려주면 볼끝도 살고 유서연 선수도 점프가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결정을 낼 수 있거든요.
예, 유서연 두 번의 실패는 허공을 가르는 서브입니다. 시간차 왼쪽 힘을 실어서 때렸어요.
아하.
블로커 다시 살아납니다.
유서연 선수 오늘 구 득점째 오십 퍼센트 공격 성공률입니다.
아,
대단하네요.
박혜미의 서브는 계속됩니다. 이재현 세팅 백에이 다시 최현지 쪽으로 강약 조절 네트 근처 쳐내기를 시도해봤던 유서연 선수인데 아, 선심을 바라보면서 김종민 감독이 강하게 어필합니다.
<laughs> 그렇죠.
본인이 가까이서 봤다는 제스처였는데 자, 선심과 합의 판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전영아 심판. 자, 왼손을 들어 올렸습니다. 아, 결과적으로는 김종민 감독이 제대로 봤네요.
네, 사실 그 앞에 많은 선수들이 있었고 블로킹 커버로 들어간 선수들이 많았습니다.
<laughs> 예,
박혜미 선수도 있었고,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자, 더 압박이 좀 심해질 듯 싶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살려냅니다. 오픈 연타. 이번엔 강타 안고 떨어졌습니다. 알레나의 눈앞으로 떨어집니다.
그렇죠. 지금 도로공사 입장에서는 아쉬운 세트가 될 수도 있겠는데 글쎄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뭐 끝까지 도로공사도 따라가 봐야겠고요.
예, 이십사 대 이십이 케이지씨 인삼공사의 세 포인트. 자, 이 세트 맹활약 중인 유서연의 서브. 자, 김혜원 백토스 박정아 삼 단까지 순식간에 연결이 됩니다. 김혜연 다가가면서 리시브 크게 쳐냈습니다. 사각지대에 떨어집니다. 자, 최선아 선수의 손끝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오 대 사.
의도적으로 유서연 선수가 지금 멀리 멀리 때려주고 있고요.
예, 최선아의 서브도 강하게. 왼쪽 시석공 한 손으로 디그 성공. 점토스. 이번엔 직선으로 뽑아냅니다.
유서연 선수 오늘 십삼 득점째 사십오 점 팔삼 퍼센트 공격 성공률.
<laughs> 예. 아, 워낙 공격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유서연 선수의 시원한 미소를 매번 감상하게 됩니다.
그렇죠. 사실 유서연 선수가 공격할 기회가 많이
도로공사 하혜진 선수가 빠지면서 유서연이 등장합니다. 대각선 서브. 길게. 아, 지금도 자세가 기울면서 스파이크를 했는데 도로공사 선수들은 지금 맞았다고 어필을 했다가 표정을 바꿉니다.
나갔어요. 네. 네, 아니라고 박정호 선수가 이야기를 하고요.
예. 아, 안 맞았어요. 십팔 다 회전이 많이 걸려 있습니다. 왼쪽 퀵 오픈 스트레이트 공격 득점.
지금 나이스 토스예요. 지금 손에 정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볼을 가는 데 있어서 과정이 좋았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유서연 선수가 힘을 실어서 결정을 냅니다.
자, 이십일 대 이십. 후위 공격. 어깨 너머로
넘어갔어요.
왼쪽으로 네트에 많이 붙어 있습니다. 일 대 일의 싸움에서 유서연이 승리를 거둡니다.
유서연 선수 순발력이 굉장히 좋았어요. 본인이 공격을 하고 볼이 지금 네트 상단에 떴, 떴는데 그것을 또 처리해주고 있네요.
예. 아, 한송이 선수가 신장이 상당히 큰 편인데 지금 연결을 하는 장면.
네, 바로 또 점프를 해서 네, 결정을 내는 모습들.
예. 머리 위쪽으로 유서연 강하게 때려봅니다.
유서연 선수도 잘 때렸지만 지금 최선아 선수가 상대가 공격을 때릴 때는 움직이지 말아야 돼요.
예. 마지막엔 고정 자세.
그렇죠. 나가고 있는 과정에서 볼이 떨어졌습니다.
<laughs> 예. 정대영 선수가 잃어버렸던 득점을 되찾습니다. 무회전 서브 이쪽으로 공격도 최연지. 언더핸드 토스 박정아 연타로 바닥에 먼저 닿습니다. 연타 득점. 알레나 몸을 날리는 디그 성공.
아, 나이스 디그.
아주 멉니다. 이단 패스 feinting 그리고 삼 단 빠르게 골라냅니다. 유서연 더 높은 타점으로 집어넣습니다. 스파이크 득점.
유서연 선수까지 지금 득점에 가담을 해주고 있고, 네.
아, 정말 꼭 껴안네요. 임명옥이 받쳐주고 유서연이 마무리 짓습니다. 문정원, 유서연 레프트 공격! 수비수 사이로 관통합니다. 자, 왼쪽에서 해결을 했던 유서연의 득점. 사 세트 두 번째 테크니컬 타임아웃입니다. 김천입니다.
알레나 오른쪽 두 손으로 받칩니다. 네트 아래쪽 밀어넣기 두 명의 블로커 정대영 때렸어요. 최선아 반대가 임명옥이 잘 잡아냈습니다. 유서연 길게 보면서 때렸는데 어, 득점 인정이 됐네요.
네. 맞고 나갔어요.
블로커 득점.
주심도 정확하게 본 것으로 보여지고요.
예.
유서연 선수 과감하네요.
아, 여전히 지금 지체 없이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네.
오버핸드 리시브 유서연 레프트 공격. 아, 오늘 오 세트에서도 양팀 국내 공격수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 세트 들어와서 지금 도로공사 공격수들은 강하게가 아니라 블로킹을 이용하고 블로킹 사이를 보고 있...
예. 최선아의 서브 살짝 길게 유서연 내려찍습니다.
어허. 유서연 선수 대단하네요.
정말 놀라운 발전입니다.
그렇죠.
아,
지금 볼을 타고 때렸거든요.
예.
점프도 상당하고요.
스코어 육 대 오. 문정원 엎어지면서 리시브 공격까지 도맡아 합니다. 최현지 네트 아래쪽으로 이 대 일의 싸움.
어허.
아, 못을 박습니다.
보셨죠?
유서연.
유서연 선수의 완벽한 공격입니다.
아, 오늘 경기 외국인 선수 이바나의 역할을 유서연 선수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스코어 팔 대 육.
단신인데도 점프가 좋기 때문에 공을 타는 모습이고요.
예. 정말 역동적인 움직임. 자, 블로커 한두 명을 그냥 따돌리는 플레이를 오늘 유서연 선수가 경기 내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제 눈을 의심했어요. 유서연 선수가 이십이 득점이 맞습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사십이 퍼센트의 공격 성공률, 그동안 얼마나 답답했을까요? 뒤에서 수비만 했는데, 아, 제 발견입니다.
선수들 이제 위치를 바꾸고 다시 경기를 펼칩니다. 무회전 서브.
자, 캐치 하나 버티면 돼. 어, 좀 버티고.
고지영의 이 단입니다.
결정 내야죠.
알레나 내려찍습니다. 박정아 여의치 않았어요. 흔들리는 리시브 네트 아래쪽 이효희 오른쪽.
가슴에 영원토록 we got a 그 꿈 위로 찬란한 너.